첫 번째 가보죠. 이은해 팔억 못 받는답니다. 자, 계곡 살인 사건으로 무기징역 선고받고 지금 수감 중인 이은해, 참 오랜만에 이 이름을 불러보는데, 자, 숨진 남편 명의의 생명보험금 팔억 원 기억하시죠? 그것이 알고 싶다에 본인이 직접 제보를 해서 어, 보험사가 이 돈을 안 줘요. 취재 좀 해주세요 했던 바로 그 돈. 결국 자승자박이 되게 했던 그 돈. 그거 내 돈이다. 민사소송을 냈는데 오늘 결론이 나왔죠?
네, 청구 기각됐습니다. 이은해는 앞서 남편 사망 직후에 남편 명의로 가입됐던 생명보험금 팔억 원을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보험사가요, 보험 사기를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지급을 거절했고 이은해가 보험사를 상대로 이번 소송을 제기했던 겁니다. 이 소송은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이 됐지만요, 이은해의 형사재판 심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잠정 연기가 된 상태였는데 그리고 오늘 법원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은해가 보험사 측을 상대로 낸 이 지급소송 청구 기각한다면서 원소, 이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소송 비용도요, 이 씨가 부담하도록 했습니다.
오.
한편 이 씨는요, 숨진 남편 사건과 관련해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상태고요. 항소심 판단에까지 불복하면서 대법원 판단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무기수인데 어, 팔억 원 주세요!
네. 음.
이렇게 판단을 했다면 완전 정말 아주 뒤집어졌을 겁니다.
그렇게 판단을 하면 쉽게 말해서 이 민사소송에서는 살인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본다는 의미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민사법정에서 형사사건과 동일하고 결론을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만 형사소송의 일단 형사재판의 결과에 대해서 일단 존중하는 취지로 판단을 한 거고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습니다. 사망보험금을 내가 누군가를 살해해서도 받을 수 있다면 그게 되겠습니까?
아유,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보험사의 보험금 지급이 면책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아, 원고였던 이은해가 가입했던 세 개의 생명보험 관련해서는 보험사 저거 면책된다 해서 원고 기각 판결 낸 겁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경찰과 시민의 콜라보입니다. 자, 말 그대로입니다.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도로에 차가 서 있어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딱 봐도 음주운전이죠. 예, 차 그래서 앞을 막고, 자, 저 차 갓길로 유도를 하는데, 자, 그 순간 붕! 아유, 경, 경, 경찰, 경찰 위험, 경찰 위험. 자, 갑니다, 갑니다. 저걸 쫓아가는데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주동 트럭이 등장해서 앞길을 막습니다. 하지만 그걸 쏙 피해가지고 또 도주를 시작합니다. 이대로 끝났을까요? 아니죠. 그래서 미리미리 기다리고 있던 경찰 갑자기 저렇게 쫓습니다. 자, 그런데 어, 사람들 시선이 집중돼요. 자, 그렇습니다. 빛의 속도로 추격을 막 저렇게 합니다. 경찰들. 예. 그때 옆을 지나던 차량이 또 역시 도주로를 딱 차단합니다. 길막을 합니다. 그야말로 민경 합동작전 대성공. 자, 경찰과 시민들의 이 합동작전 결국 저놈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무슨 영화 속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다시 기억을 되돌려 보면 도로 한가운데 잠이 들어있으니까 이 경찰이 음주운전을 의심을 하고 차량을 갓길로 정차를 시키려고 했는데 그 차량이 갑자기 도주를 시도한 겁니다. 그거를 트럭이 한 대 막으려고 했지만 그걸 또 빠져나갔어요, 용케도. 그 가운데서 이 차량으로 사실은 경찰분을 거의 위협하다시피 했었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나 경찰이 그냥 보낼 리가 없죠. 이게 다시 예상 도주 경로가 뻔하기 때문에 경찰이 또 앞질러서 가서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기다리고 가서 결국에는 차를 세우게끔 하고 이번에 음주 단속을 하러 가는데 또 도주할까 봐 시민이 자기 차량을 이용해서 앞을 막았던 겁니다.
아하.
이게 지난 유월에 경기도 성남의 한 도로에서 벌어진 일인데 저 음주운전 맞았고요.
음.
특수공무집행 방해, 차로 들이받을 뻔했잖아요. 까지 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아. 아니 정말 그 진짜 저 영상을 보신 방금 그 경찰관분의 가족들은 얼마나 정말 무슨 두려우시겠어요. 정말 어지간하면 위험한 상황은 그냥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신사의 찐 품격입니다. 자, 지하 주차장에서 경찰을 몰던 운전자가 주차된 고급 외제차와 탁 접촉 사고가 났는데 이거 뭐 어제부터 정말 많은 기사가 나오고 있어서 다 아실 겁니다. 자, 이, 이자연 기자. 그대여 난 오늘도 너무 이거
왜 저래?
아, 왜 저래?
이거 알아 몰라요?
어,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아, 모른다는 소리예요.
제목이 에? 아, 죄송합니다.
제목이요. 네.
아, 이렇게 호응을 안 해주시면 정말. 자, 일단 예, 네, 어, 그러니까 누구요?
누구신지는 알고 있습니다. 가수 겸 배우 김민종 씨였고요. 지난 일 일에 서울 아파트 김민종 씨요.
어, 어, 어.
네, 서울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경찰을 몰던 사십 대 여성이 수억 원에 달하는 고급 외제차를 접촉 사고를 냈습니다. 이 여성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주차장이 워낙 좁은데 여기저기를 돌다가 빈자리가 났길래 방지턱이 있을 줄 알고 밀었다. 그런데 쿵 소리가 나서 보니까 고급 외제차를 들이받았더라. 이렇게 전했습니다. 바로 피해 차주에게 연락을 했고 이 차주가 아, 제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괜찮다, 연락해줘서 감사하다, 이 여성을 안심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훈훈함을 베푼 차주, 가수 겸 배우 김민종 씨였던 겁니다. 이 여성은 이 같은 사실을 언론을 통해서 알렸고요. 삭막한 세상에서 위로가 됐다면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또 이를 접한 누리꾼들 역시도 김민종 씨의 배려심에 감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제가 이 기자한테 왜 그렇게 물어봤냐면 이 기자가 거의 아, 신생아일 때 한창 이제 가수 활동을 하셨던 분이라서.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같은 롤스로이스를 타도 어떤 인간은 마약에 취해서 사람을 해야 하는가 하면 교수님 또 저렇게 합니다. 예?
네, 사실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행동하기가 사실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쉽지는 않는데 아마 이제 평소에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인간에 대한 그 태도, 자세 이런 것이 저런 상황에서 아주 그냥 가감없이 이렇게 나온 것이 아닌가. 뭐 오히려 저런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간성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충분히 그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폐 그물에서 버둥버둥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제주 앞바다 방파제 인근에서 뭔가가 허우적 허우적 신고받고 출동한 해경. 자, 바다로 저렇게 가는데요. 아하, 알고 봤더니 거북, 거북, 바다 거북, 바다 거북이 폐 그물과 폐나무 조각에 사지가 꽁꽁 묶여있던 겁니다. 자, 거북이를 어, 자, 바닥에다 두고요. 아, 이제, 이제 둘 겁니다. 아유, 한 땀 한 땀 폐 그물을 저렇게 제거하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 자, 다 벗겨내고 거북이, 아우, 이제 살겠다. 자, 하고요. 자, 저 거북이 어떻게 할까요? 그렇습니다. 다시 방생을 합니다. 교수님, 저 바다 거북 나중에 해양경찰관한테 뭐 물어다 주는 거 아닐까요?
네, 썰렁한 예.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오늘따라 좀 이상하네요.
어, 지금 저게 어, 지난 삼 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제주 서귀포시 대정읍 해상에서 거북이 그물에 걸려 있다는 그 신고를 받고 해경이 출동한 겁니다. 그래서 그물 제거하고 아까 보신 대로 해상으로 돌려보냈는데요. 다행히 이제 불법으로 포획한 흔적은 발견할 수가 없었고 큰 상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발견된 저 거북의 종류는요, 에, 국제 멸종 위기종인 매부리 바다 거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게 이제 다 크면 한 일 미터 정도고 모-, 어, 무게도 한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실제로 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오 킬로그램이니까 애기 바다 거북이었어요.
<gasps> 와. 아.
그런데 사실 지난 이 년 동안 예, 제주 해상에서 좌초된 그, 어, 거북들이 한 육십 마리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열다섯 마리가 폐어구, 즉 그물이라든가 비닐, 미세 플라스틱 이런 해양 쓰레기 때문에 그런 피해를 당한 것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생명을 갖다 위협하고 저런 어제 우리가 보호를 해야 될 멸종 그 위기종에 대해서 그 위기 시기를 갖다가 멸종 시기를 훨씬 더 앞당기는 그런 것을 우리가 버리는 그런 해양 쓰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아, 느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음. 아, 아무튼 정말 장한 일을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누가 좀 말려줘요. 자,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 그것도 아주 충격적인 영상 만나보시죠. 자, 여긴 주유소입니다. 셀프 주유하는 저 남성. 자, 그런데 입에 뭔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담배를, 자, 라이터를 불을 붙이고 있어요. 아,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사장님이 와서 제지를 하니까. 예, 어, 뭐야 하면서, 어, 자, 일단 담배를 다른 데 가서 피는 듯 하면서 사장한테 다짜고짜 욕설을 투척합니다. 그러더니 다시 돌아와가지고요. 보란 듯이 꽁초를 바닥에다 툭 버리고 계속 주유를 합니다. 와, 진짜 저희가 이 저, 저 사람 얼굴 진짜 공개를 할까 말까 막판까지 진짜 고, 고민을 했는데 자기 생명의 은인한테 욕을 해. 아, 이건 멍청한 건 둘째치고, 예? 양 변호사님, 이거 어떻게, 아유, 진짜 말도 안 나오네, 진짜.
그러게요. 진짜 저 사장님 정말 성격 좋으세요. <laughs> 참고 넘어가기를. 그 사무실에 있다가 사장님이 저기 이제 지난달 삼십일 일 충남 천안의 한 주유소라는데 사무실에 있는데 밖에서 기름을 넣는 사람이 라이터로 담배에 불을 붙이는 걸 봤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아이고.
뛰쳐나와서 왜 그러냐고 담배 끄라고 나가서 피우라고 했는데 보신 것처럼 그랬더니 이제 뭐 실랑이라고 담배꽁초 바닥에 버리고 담배불 꺼졌길래 그나마 아유 됐다 더 신랑을 버리면 뭐하냐 해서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나중에 사무실까지 쫓아와서 욕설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장님이 본인이 개인적으로 화가 난 것도 화가 나고 이 남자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경찰에도 문의를 하고 혹시 이거 방화 미수 같은 거 적용이 되냐 또 뭐 소방서 보건소까지 다 알아봤는데 법적으로는 지금 딱히 제지 방법이 없다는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하하, 이런, 이런. 네. 어, 어. 예. 어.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니 저기서 담배 피우면 안 되는 건다는 걸 꼭 법으로까지 만들어야 돼요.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 법으로 뭘 다 만들어야 돼.
아,
저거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잖아요, 진짜.
그렇구나. 아, 그러면 결국 지능 문제지 않습니까?
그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진짜 왜 저러고 사는 겁니까, 진짜.
아, 진짜 제가 이게 농담이 아니고요. 진짜 이 영상 보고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저 얼굴을 진짜 공개할까 말까 진짜 막판까지 고민. 자, 이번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시선을 딱 사로잡는 트럭, 폐타이어를
아,
기종이.
하늘 끝까지 쌓아올린. 아, 뭐 맨 위에 저거 그물로 둘러놨다고는 하지만 몇 개는 이미 삐집, 비집고 나왔어요. 속도 조금만 내면 주변 차들한테 뭐 통통 튀어나가기 직전. 아, 왜 저러고 살아 진짜. 어?
와, 근데 진짜 저 이 사진을 보고 너무 <laughs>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는데 일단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무리한 타이어 적재라는 그런 사진이라고 해서 저게 하나 올라왔어요. 지금 보시면 일 톤 트럭에 일 톤 트럭 높이보다 훨씬 높네요. 타이어 높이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물에 둘러싸여져 있지만 일부는 삐져나와 있고요. 언제든지 떨어질 것으로 추정이 되는, 조금만 속도를 내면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저 타이어 하나가 보통 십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그리고 가끔 우리가 이런 영상 소개할 때 고속도로 같은 데 타이어 하나 막 튀어가지고 사고 나고 이런 거 봤잖아요.
아우, 맞아요. 맞아요. 예.
저분은 뭐 저렇게 해서 한꺼번에 많은 거를 폐타이어를 실어 날아서 돈을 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거의 도로 위에 시한폭탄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말해 뭐 하겠습니다만 저 도로교통법 위반입니다.
음.
저 적재 음, 어, 적재량을 초과해서 안전 기준을 넘어서면 당연히 도로교통법 위반이 되는데 저게 법 위반 문제입니까? 아까 조금 전에 그 저 담배랑 똑같아요. 저게 정상적입니까?
아, 이것도 지능 문제.
저는 저, 저거는 뭐 저희가 무슨 이건 처벌됩니다, 이거는 벌금이 부과됩니다 할 문제를 넘어서서 저거는 주변에 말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 행동이니까요. 다시는 저런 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세탁 전 주머니 확인은 누가? 아, 자, 오늘은 미국에 계신 사방 가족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보내주셨어요.
네, 세탁 전에 바지 주머니 확인은 누가 해야 하냐, 이걸 두고 남편이랑 다퉜다는 사연입니다. 일단 사연자의 남편은요, 미국인입니다. 사연자는 자녀들이랑 같이 십 년째 미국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문화 차이가 뭐 크고 작게 있었는데 이것들 다 존중하면서 극복하면서 잘 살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맞지 않는 게 딱 하나 있다면 바로 세탁 문제였는데, 이 남편이 세탁할 옷에 소지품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신용카드라든지 명함, 무선 이어폰 이런 걸 안 빼고 그냥 빨래통에 넣는다는 겁니다. 심지어 얼마 전에는 그 차키도 주머니에 넣어둔 채로 빨래통에 넣어서 이걸 세탁하는 바람에 차키를 새로 발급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연자 아내가 왜 주머니에 물건을 넣어둔 상태로 빨래통에 넣냐 한마디를 했더니요. 남편이 그건 세탁기 돌리는 사람이 확인해야 하는 거다라고 맞서서 서로 의견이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내는 그럼 세탁기 돌리는 사람이 일일이 다 손 넣어가면서 주머니까지 확인을 해야 하는 거냐, 이거 누구의 몫인 거냐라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지금 칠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어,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남편입니다. Oh, honey, 당신 전업주부, full-time homemaker. 당신 세탁하는 사람이 체크해야지. 그 나보고, oh no, unbelievable. Oh, 그건 Korean style. One more time, 당신 full-time homemaker. 어, go to your job. 동그라미. 아, 아유, 혹시 제가 너무 발음이 좋았나요? 예, 다음은 아내입니다. 여보, 마이클! 이미 빨래통 안에 세탁물 laundry 가득 쌓였는데 그걸 하나하나 다시 뒤지라고? 내가 마이클 진짜 뒤질래? 여기서 전업주부가 왜 나와? 옷 주인이 확인해야지. 이건 Korean style 아니고 global standard X! 아, 이거 진짜. 자, 양 변호사님.
네, 그 철없는 남편들은 한국이랑 미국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네.
아.
Hey man, grow up!
어, 예.
어, 영어를 또 하시네요.
예. 아, 며칠 전까지 캐나다에 머물다 오신 우리 교수님.
이게 자기 주머니 단도리 책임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 적어도 일차적으로 지금 이분이 신용카드, 명함, 무선 이어폰, 차키까지 이렇게 했으면 그게 여러 번 그 지속된 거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일차적으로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세탁기 돌리는 사람이 그것을 확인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미국인 남편의 한국인 아내 편을 제가 뭐 국적을 떠나서 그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어.
이 부인도 집안에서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건 도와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예. 혹시 이 우리 패널 남자분 세 분만 좀 클로즈업 해주실 수 있, 있은가요? 예, 잡아주시죠. 자, 나도 저것 때문에 <laughs> 우리 와이프한테 어, 욕 좀 먹은 적 있다. 손!
아, 그러시군요. 아, 아 진짜?
전 자주 <laughs> 아니 뭐, 저, 뭐 돈이 들었었던 적도 있고. 그러니까 저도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당연히 제 책임이니까 제가 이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돈이 너무 아까웠던 적이 있는데 저는 요즘에는 요즘에는 안 그래요.
어, 어 그러면 뭐 돈 다 이렇게 됐을 텐데 막. 음, 예. 어.
이제 몇 번 저도 이제 건망증 때문에 뭘 넣어놓고 그냥 빨래통에 넣었던 그 기억이 있어서 지금은 제가 알아서 일단 빨래통에 넣기 전에 주머니부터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거든요. 그 미국의 그 남편분도 주머니에 본인의 뭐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넣는 습관을 길러야지 여기다 화내면 이제 이혼합니다. 그러다가.
어, 아니 그런데 제가 좀 신기한 것이 이 비슷한 사연이 좀 있나 싶어서 그, 그 웹서핑을 좀 해봤더니 그 영국인 남편과 사는 어떤 한국인 여성이 똑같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약간 이 그 웨스턴 스타일인가 싶어가지고.
영미계는 좀 그런가요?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의견.
어, 네, 한국에서도 좀 비슷한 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
힘든 세상님, 우리 집 남편하고 똑같네요. 저 절대 못 고칩니다.
하하, 이런.
하셨고요. 윤윤희님, 자기 주머니 단, 단돌이 책임의 원칙, 교수님이 말씀하시니까 헌법 조항 같습니다. 하셨습니다. <laughs> 흔한 덕후님, 세탁하는 사람 책임이면요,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 다 아내 거죠. 하셨고요.
아.
정투더 희망님, 남편아 그럼 네가 돌리도록 하여라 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좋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